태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오기 출발 사십팔 시간 전, 그 한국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피씨알 검사를 한 번 더 받았어야 했었어요. 이때는 유료로 진행을 했었는데 여행사를 통해서 미리 예약을 한 다음에 피씨알 검사를 받으러 갔었었습니다. 제가 갔던 병원은 지금 보시는 메디카운설트 라고 하는 병원이었는데, 여기는 원래는 이제 피씨알 검사를 하는 병원은 아니긴 해요. 근데 제가 갔을 때 피씨알 검사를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유료로 진행을 할 수가 있었었고요. 여기서 이제 검사를 한 다음에 한 하루 정도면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호텔에서 검사 결과가 나온 종이를 프린트를 해가지고 바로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공항으로 가시면 되고, 실제로 저도 이렇게 호텔에서 프린트를 해가지고 그 음성인 걸 확인이 됐을 때 출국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방콕에서 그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가 밤 비행기이기 때문에 마지막 날은 저녁이 될 때까지 시내도 구경하고 쇼핑도 좀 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울적해지더라고요. 되게 오랜만에 왔던 방콕이기도 했었는데 언제 다시 올지 가늠이 안 돼가지고 그런지 좀 울적한 마음에 뭐 호텔도 돌아보고 좀 오랜 시간을 보냈었던 갤러리아 트웰브 호텔, 여기 딱 돌아보니까 이미 방 청소까지 끝내놓은 상태더라고요. 와가지고 짐도 마무리하고 방도 다시 한번 둘러보면서 마지막 여운을 느끼는 시간이 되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미리 late 체크아웃을 유료로 신청을 해놨었기 때문에 공항에 갈 때까지 호텔에서 밤늦게까지 좀 쉬다가 저녁 여덟 시쯤 돼가지고 공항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은 방콕 시내에서 국제공항까지는 한 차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을 하거든요. 제가 갔을 때도 좀 막히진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금방 공항에 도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 멀리 국제공항이 보이는데 이때부터는 아, 내가 진짜 방콕을 떠나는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게 되긴 하더라고요. 사실 이때가 가장 적적하죠. 이번 여행도 뭔가 많이 아쉽구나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드는 시간이기도 하고, 돌아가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생각을 한다면은 좀 이래저래 적적했던 시간이 아닌가 생각은 들어요. 도착하자마자 내 비행기가 어디서 탑승을 하는지, 몇 시에 출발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전광판을 통해서 미리 확인을 해두시는 게 좋고요. 실제로 공항을 갔을 때는 인천공항과 마찬가지로 저는 코시국이라 사람이 없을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를 탑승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일반 시즌처럼 복작복작한 느낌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사람이 꽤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제가 탑승하고자 하는 비행기에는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는데 현지인들이 어떤 팀을 꾸려가지고 한국에 취업을 하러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좀 신기하긴 했었었고요.
출국 수속 자체는 이제 촬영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찍지는 않았지만 방식은 한국에서 출국할 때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어쨌든 간에 좀 더 깐깐하게 보는 건 있긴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코시국이다 보니까 뭐 줄이 길지도 않고 사람이 많지도 않아서 수속 자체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면세점 코너로 넘어오게 되면은 바로 볼 수 있는 이 조형물, 이 조형물 되게 오랜만에 보긴 하는데 이 조형물을 볼 때마다 아, 여행이 끝났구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면세점 코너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부스별로 어떤 곳은 벽을 쳐놓고 있었는데 이런 곳들은 현재 코시국이기 때문에 장사를 안 하는 그런 명품 샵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은 현재로도 이제 많은 가게들이 코시국의 영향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었습니다. 우리 그때 방콕에서 봤었던 짐 톰슨의 집, 거기에 해당하는 실크 제품을 여기서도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그래도 명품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그런 샵들은 열었었기 때문에 쇼핑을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이제 가는 시간만 남았네요.
자, 지금까지 길고 길었던 태국 여행 장장 삼십육 편 약 이십오 일 정도의 여행을 마무리하는 영상으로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달에 여행을 갔다 왔는데 무려 뭐 이제 구월 달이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영상을 게시를 하게 되었네요. 오랜만에 갔던 해외여행이었기도 하고, 그리고 저로서도 이제 이번 태국 여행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갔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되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보고 옴으로써 저의 그 미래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뭐 개인적으로는 꽤 괜찮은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뭐 이야기를 할 때 하더라도 좀 반성부터 좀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 부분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번 그 태국 여행 같은 경우에는 저 개인적으로도 세 가지 정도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 이 세 가지 모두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제가 얼마나 미숙한지에 <laughs> 대한 부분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은 하고요. 뭐 어떤 게 있었는지 하나하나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미숙함을 이번에 여실하게 드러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태국 여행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장비 없이 제 핸드폰, 예전 핸드폰이죠. 엘지 브이 피프티 에스 하나만 들고 갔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찍히기도 했고 성능이 나쁘지 않은 폰이었기 때문에 뭐 짐벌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잘 가져가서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좀 이제 제 실수였던 게 이 핸드폰이 연식이 좀 되고 제가 좀 막 굴렸던 터라 성능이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가져갔다는 점이에요. 그걸 제가 확인을 못했었던 게 이래저래 많이 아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 제가 녹음 같은 걸 했을 때 대부분을 영상을 찍어 온 다음에 한국에 와서 더빙을 붙인 케이스가 많았어요. 아마 영상 보시면서도 많이 느끼셨겠지만 현장에서 녹음을 거의 못했는데 제가 실제로 가서 제가 현장 녹음을 써보니까 마이크를 썼던 것도 아니에요. only 그 핸드폰 그 보이스만 따서 썼던 거다 보니까 소유 사람이 없는 곳에서는 그래도 쓸 수 있었지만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는 곳에서는 막 노이즈도 생기고 목소리가 거의 담기지 않아 가지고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녹음적인 부분에서도 제가 이래저래 많이 아쉬웠어요. 좀 그래서 갔다 와서 편집하는 과정에서 다 그런 더빙을 했어야 하는 그런 불편함도 있었고 아마 보시는 분들도 그런 면에서 현장감을 느끼시기는 다소 좀 어렵지 않으셨을까 생각은 많이 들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핸드폰 조작에도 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제 핸드폰이 그래도 이제 엘지에서 마지막으로 나왔던 플래그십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영상을 촬영할 때 손떨림 방지 기능, 손떨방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뭐 오아이에스 뭐 이렇게 부르던데 자세한 건 잘 모르겠고 항상 그걸 켜놓고 촬영을 하다가 제가 뭘 잘못 만들었는지 태국에 있는 동안 그게 꺼지면서 해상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영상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손떨림이 심해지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아마 이제 제가 특히 걸으면서라든지 이제 왔다 갔다 이제 주변 촬영을 할 때 그런 손떨림 같은 거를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어떤 영상은 좀 그게 심해가지고 멀미가 나는 <laughs> 영상도 있어요. 제가 이거를 현지에 제가 노트북을 가져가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체크를 좀 했었어야 됐는데 그 중간중간 체크하는 과정을 한 일주일에 한 번, 뭐 두 번 이렇게밖에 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와서 알게 된 거예요. 그런 현상들을. 그렇다 보니까 중반부터 중후반 정도의 영상들에서는 손떨림에 해당하는 문제가 좀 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건 또 또한 이제 제가 그 영상을 촬영할 때 뭐 기기의 조작에 대해서 그런 미스가 아니었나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업로드, 게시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이 미숙함이 드러났었죠. 저는 사실 우리 티비 프로그램 하듯이 수요일은 어떤 프로그램, 뭐 금요일은 어떤 프로그램, 수요일은 A란 프로그램, 뭐 금요일은 B란 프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요일별로 다른 지역을 좀 보여드리고자 해가지고 수요일마다 태국 여행을 좀 보여드리고 금요일마다 한국 여행을 보여드리는 그런 컨셉으로 가다 보니까 이 태국 여행 영상이 길어지고 길어지다 보니 일월에 갔다 왔던 게 구월에 영상을 마무리하게 되는 그런 상황도 왔었고요. 더불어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텀이 길어지면서 정보가 점점 낡아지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더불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집중을 잘 못하세요. 댓글을 보시면은 오, 그저 태국을 뭐 팔월달, 구월달에 갔다 오셨나봐요, 이런 댓글도 한 번씩 보인 적이 있고 한 거 보면은 아, 이런 식으로 게시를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티비 프로그램이랑은 조금 다르구나라는 걸 여실하게 또 한번 느꼈어요. 제가 언제 또 해외를 갈지 알 수는 없지만 다음에 해외여행을 갈 때는 이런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해외 갔다 온 거 한 번에 쫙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한국 여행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어느 요일에는 어떤 거, 어느 요일에는 또 다른 컨텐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안 되겠다는 생각을 이번에 또 올리면서 많이 알게 됐습니다. 중간에 바꾸고 싶었는데 도저히 그 중간에 바꾸면 또 혼동이 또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역시나 이런 거죠. 이제 코시국에 갔다 왔다 보니까 코시국에 있을 수 있는 문제들을 제가 백 퍼센트 예측을 하지 못하고 갔던 것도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갔는데 제가 저 대환, 대환장 파티라고 영상을 올렸었던 그런 데서 보시면은 갔는데 뭐 이제 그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장소가 바뀌어 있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가서 좀 헤딩했던 부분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시간적인 로스가 발생을 했고 좀 더 많은 걸 보고 많은 걸 보여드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은근히 이게 소소하게 몇 번씩 있었어요. 영상에 담지 않은 것들도 꽤 있었습니다. 당시가 이제 일월 달이었잖아요. 그때는 이제 태국에 오미크론이 발발하기 시작, 시작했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좀 더 경계가 많이 이루어졌던 시기이기도 하고 어디 갈 때마다 코 찌르고 막 이랬던 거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태국을 가서 거의 여덟 번 정도의 코를 찔렀는데 뭐 전문가 다 돼서 왔죠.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뭐 그 과정 과정 사이에서 있었던 시간적인 로스 이런 거는 역시나 많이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은 들어요. 그래도 굳이 긍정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해 본다면은 역시 이런 거죠. 좀 이제 코시국에 갔다 왔던 거는 장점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태국을 여러 번 갔다 왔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적은 태국은 처음이었어요. 제가 거의 뭐 다른 도시까지 합치면 태국을 거의 일곱, 여덟 번을 다녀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조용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었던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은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관광지에 갔을 때 특히 왕궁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람이 많아요. 복작복작하기 때문에 들어갈 때부터 줄도 길고 막 사람 많고 사진 찍으면 사람 하나씩 꼭 걸리게 돼 있고 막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반해서 이번에 왕궁을 갔을 때는 한산했습니다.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였기 때문에 사람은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 조용하게 관람할 수 있었고, 마지막에 영상을 올렸었던 아유타야 역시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좀 조용하게 좀 이제 아유타야의 정취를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물며 이제 무앙보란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이 아예 없다시피 했어요. 제가 그 넓은 곳에서 관광객을 단 두 명 봤습니다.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좀 이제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었는가에 대한 측면에서는 뭐 구-, 충분히 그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또 장점이었던 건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역시나 이제 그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갔다 온 거였잖아요. 뭐 여행도 갔다 오고 뭐 여러 가지를 뭐 일적인 부분도 있었고 하니까 뭐 해외를 갔다 오기는 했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년 만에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그 국내 여행도 되게 좋아합니다만서도 해외에 대해서 좀 목말라 있었던 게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이제 아직은 구월이기도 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코로나 환자들이 급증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외여행을 잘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은 백 퍼센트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때 여행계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뭐 이렇게 해외를 남들보다 먼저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거, 그리고 또 가서 많은 걸 보고 느낄 수 있었다는 거는 저로서는 이제 이 년 만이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좋은 경험이 되었고 좀 빨리 갔다 올 수 있어서 남들보다 그런 부분은 좀 다 좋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후에 처음으로 갔다 온 해외여행이었고, 이거는 좀 제가 잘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외여행 영상을 좀 이제 길게 담아보기도 했어요. 뭐 길게 갔다 오기도 했지만 많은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비춰졌을지, 어떤 식으로 뭐 정보가 받아들여졌을지, 뭐 어떤 식으로 재미를 느꼈었을지 저는 아직 백 퍼센트 잘 모르겠습니다. 조회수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대신에 이제 어쨌든 간에 저로서는 좋은 경험이었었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재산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이런 저의 여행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으셨기를 바라고, 또 앞으로도 제가 또 해외여행을 또 갈 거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셨으면 하는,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당분간은 아마 한국 여행 영상을 업로드 하겠죠. 다음 해외여행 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